서학개미들 요즘 테슬라, 엔비디아 이거 어렵습니다. 매일 주식창을 보면서 이런 생각하지 않아요? 오늘 팔까? 더 오르면 어쩌지? 아, 팔까? 아, 존 보글 형님이 살아계셨다면 이런 우리를 보고 뭐라고 했을까요? 아, 궁금하지 않나요? 보글은 이런 말을 남겼어요. 전체 시장을 사라. 그리고 절대 팔지 마라. 사실 이게 끝이에요. 아니, 왜 이렇게 단순한 얘기를 했냐고요? 그 이유는 매매를 자주 하면 수익보다 수수료와 세금을 더 많이 낸다는 겁니다. 예를 들어 테슬라를 단기 매매로 쫓아가다 보면 수익보다 잃는 게 많아질 수 있죠. 보글은 또 이런 말도 했어요. 매매할수록 당신은 시장 평균보다 낮은 수익을 얻게 될 것이다. 우리 이거 조금 찔리지 않나요? 결론은 뭐 간단합니다. 시장을 믿고 오래 보유하라. 존 보글이라면 서학개미들한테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.
여러분, 그냥 가만히 있어요. 주식창 닫고 S&P 500이나 꾸준히 모으세요.
아, 이게 진짜 저도 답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<laughs> 어려운 걸까요? 역시 우리 같은 일반인은 이 대가 형님들의 지혜에 기대하는 것 같아요.